해주시는데 감사드립니다. 이 차에 대해서 좀 절차적인 문제가 잘 몰라가지고 학생들이 많이 안 오다 보니까 차에 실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실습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네. 그렇게 하시죠. 이게 몇 g이에요? 100g에 50g? 50g이네?
50g.
잠깐만. 잔들이 다 있어요, 선생님들?
네. 다 있어.
어디가 있어?
여기로 올라갔잖아.
이게 올라온,
응. 여기 있어요.
이게 물 주면 여기서 따라서
물 다른 놈 하나 끓여서 이거 예열 좀 해주세요.
그래, 이걸로. 이걸로 아까 저.
이걸로 해.
어, 이걸로. 아, 그래서 얘 자기 잔이야.
누구 거야, 이게? 이게 내 거야? 이게 선생님 잔이야.
아무거나 주인 없어.
아니,
자기 담는 사람이 들어.
그건 제 거예요, 이건요.
이거 선생님 거예요?
예, 예.
2분 안 된 거야, 일단.
아니, 아니, 내려놔, 내려놔.
그럼 내려놔?
내려놔.
어, 난 또 거기서 하려고.
다 내려놔, 본인 잔. 내가 여기서 못해, 그거.
그러니까.
가져가고, 저기 필수잔.
예열은 지하철 왜 안 내려줘?
내 잔이 없어. 아, 있네.
이게 차예요.
아니요, 물이에요.
아니요.
물 예열하라고, 잔 예열.
아직 그거 물 많이 부어 놓으세요. 물 부어 놓으세요, 물.
이거를 보여야 되네.
드셔도 되고요.
음.
이따가
음.
아까 내가 여기다 다 나눴는데
이거 아, 그냥 하라는데 왜 시킨 대로 하면 돼.
따뜻한 물이에요?
그거는 주고 이거는 저쪽으로 저쪽 사야 돼. 여기다 드시라고. 이쪽이 아니라 저쪽으로.
응?
이거 뭐더라? 아니, 진짜 이건 뭐 어디서? 이건 뭐라고?
차 있는데 혹시 물 끓는 물이 없을까?
아니,
아, 됐어, 그럼 됐어, 됐어, 됐어.
혼자 해가지고 누가 진짜 짝짝하네. 삼촌도 주겠는데 도시락에 올려서.
걱정 안 하고.
응? 그러네.
응? 물이 안 끓어, 이게. 물이 안 끓어.
나는 먼저 갈게. 가.
이따가 차 달라고 해요. 차에 있어. 아, 여기 가방에 있어. 지금 갖고 온 거.
아니, 아까부터 계속 준다고 그래서 나 이따 줄게요. 그래서 막 어디 들었어 가방에?
어떠나요?
아니, 왜 막 갈라 그래?
아니, 전화가 없어. 6시까지.
아, 싣고 왔지? 배달해줘야지.
아, 이게 하라고 하라는데 그래서 이게 길어진다니까 엉망 대단해 그래.
원래 집 나오면 끝인 거예요.
그러면 이 집에 혹시 꿀 있어요?
뭐, 왜?
꿀 있어요?
대단.
내가 오늘 뭐를 보여줄 거냐면, 침엽수의 향이 뭔지를 내가 보여줄게.
네.
진수를. 근데 꿀이 있어야 돼. 꿀물이 있어야 돼. 꿀물이.
술 없으면 어떡하지?
꿀이 없으면 힘들어.
싫어. 싫어.
시럽으로 안 돼. 시럽으로 안 돼. 꿀로 해야 돼. 꿀.
꿀이 있어야 된다고?
침엽수의 향을 아시는 분?
아무도 없어요. 아주 국민하게 생각하고 저 연세 만들어가지고 동영상 하는 거 보세요. 얼마나 감사합니다. 왜? 머리 뒤에 묶고 쳐보라니까. 오늘 애들 학생들 좀 데려왔었어야 되는데. 젊은 학생들 좀 데려와서.
암차예요? 어떤 거요? 아까 그거요?
잠깐, 쏟아. 일단 내가 맛을 보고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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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, 여기 부어. 돌아가시면 돼.
아, 내가 갈게.